수리논술은 수학GPT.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경북대 자연계열 2 장차 의사나 치과의사, 수의사가 될 학생들을 선발하는 시험지죠. 오늘은 1-1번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조건 6개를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이제 조건을 하나하나 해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일단 당연히 그래프를 그려보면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1번 조건부터 보면 x가 5a보다 같거나 작을 때는 이런 식의 3차 함수가 되고요. 그래서 0, 3a, 5a 에서 지금 마이너스 k니까 이렇게 갔다가 대략 이런 식의 개형이 나오겠고요. 5a보다 같거나 작을 때는. 그리고 2번 조건에서는 함수 fx가 x는 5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3번 조건은 이제 x가 5a부터 9a까지의 상황을 준 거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2a부터 2a까지면은 지금 x 플러스 7a가 나오는데 x 플러스 7a의 범위가 지금 5a부터 9a까지인 거죠. 그리고 이런 이상한 식이 나왔는데 인수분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 2025가 25 곱하기 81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인수분해가 돼서 25 gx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81 gx 마이너스 x제곱은 0이다. 그래서 지금 gx가 25분의 x제곱 또는 81분의 x제곱이다.
까지 준 거고, 그러면 이 4번에서 이 gx가 이 둘 중에 무엇이겠구나를 결정해 줄 것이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이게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는 게 지금 4번 조건에서 이 f9a 빼기 f5a가 삼각부등식에 의해 쪼개보면 f9a 빼기 f7a 더하기 절대값 f7a 빼기 f5a인데, 그래서 g2a 더하기 g의 마이너스 2a죠. 근데 지금 gx가 25분의 x제곱 또는 81분의 x제곱이라서 지금 각각 나올 수 있는 게 g2a가 25분의 4a제곱 또는 81분의 4a제곱, 그리고 g-2a도 마찬가지로 25분의 4a제곱 또는 81분의 4a제곱. 근데 지금 만약에 25분의 4a제곱 더하기 81분의 4a제곱 이거 두 개를 더해봤자 지금 10분의 3a제곱이 안 된다 라는 게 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4번 조건을 만족하려면 이게 10분의 3a제곱이라면 둘 다 지금 25분의 4a제곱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일단 부호는 f9a 마이너스 f7a, 일단 f9a 빼기 f7a랑 f7a 마이너스 f5a의 부호가 같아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이거여야지 지금 f9a-f5a의 절대값이 25분의 8a 제곱이 돼서 지금 10분의 3a 제곱보다 커지죠. 이게 만약에 부호가 반대면은 지금 f9a랑 f5a랑 값이 같아지기 때문에 이 f9a 빼기 f5a가 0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 부호가 같아야 한다 가지고 알 수 있고, 우리가 지금 gx가 25분의 x제곱 또는 81분의 x제곱이었는데, 다시 써보면, 자, gx가 25분의 x제곱 또는 81분의 x제곱이었는데 우리가 g2a랑 g-2a가 25분의 4a 제곱이니까 이 81분의 x제곱은 배제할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 fx가 x는 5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고 나머지에서는 다 미분이 가능한데 지금 25분의 x제곱이랑 81분의 x제곱이랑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냥 편하게 말하면. 그래서 81분의 x제곱을 배제를 하고요. 그래서 gx는 25분의 x제곱이 되고 항상. 그래서 f의 x 더하기 7a 마이너스 f7a가 플러스 마이너스 25분의 x제곱이다. 다시 쓰면 f의 x 더하기 7a는 f7a 플러스 마이너스 25분의 x제곱 뭐 이런 꼴이 되는데, 이제 이 조건 5번에서 부호를 줬습니다. F prime 9a가 음수다 라는 걸 줬는데, 지금 이 식에서 f'9a를 계산해 보면 뭐 플러스 마이너스 25분의 4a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게 음수가 되려면 플러스가 아니라 이때는 마이너스다. 그래서 x가 2a의 왼쪽 근방에서는 f의 x 플러스 7a는 f7a 마이너스 25분의 x제곱이다. 근데 아까 이 말을 했었죠. 그래서 f9a 마이너스 f7a는 f7a 마이너스 f5a는 마이너스 25분의 4a 제곱. 그래가지고 f5a는 f7a 더하기 25분의 4a 제곱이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a의 오른쪽 근방에서 fx 플러스 7a는 f7a 플러스 25분의 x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아까 5a까지는 그렸었는데요. 그래프가 5a, 7a, 9a 해서 그래프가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9a 이후부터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전체적으로 다 알았고, 이제 마지막으로 6번 조건이죠. 6번 조건은 함수 y는 fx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리고 제시문을 이걸 줬어요. 합성함수의 도함수는 이거다. 둘 다 미분 가능할 때 이런 제시문을 주고 지금 이런 조건을 줬는데, 아, 그리고 아까 2번 조건에서 넘어갔던 게 fx는 x는 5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고 f의 5a의 범위가 3a보다 크고 7a보다 작다 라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쓰면 FOA 범위가 3a보다 크고 7a보다 작아요. 그리고 일단 그 제시문대로 일단 해보면 F 합성 F의 미분은 F'의 fx 곱하기 f'x가 된다는 거죠. 만일 f가 미분 가능할 때요. 그리고 지금 이 범위에서 3a랑 7a 사이에서 f'x가 0인 지점은 없습니다. 지금 3a에서 지금 f'3a가 0이고 f'7a가 0인데 그 사이에선 0이 아니에요. 인 곳 없음. 그래서 만약에 FOA가 OA가 아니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럼 이 식대로 한번 써보면 좀 이상하지만 F 합성 F의 미분 OA는 이상하니까 느낌표라고 쓰겠습니다. F'의 FOA 곱하기 F' OA. 지금 F가 OA에서 미분이 가능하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쓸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지금 직관적으로 FOA가 뭔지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썼다. 수학적으로 지금 하는 단계가 아니라 지금 관찰하는 단계죠. 그리고 지금 제시문에서 지금 제시문 다를 준 게 제시문에서도 이런 식의 사고를 하라고 사실 준 거라서 막 지금 출제자의 의도대로 하고 있는 거긴 합니다. 수학적이진 않지만.
그래서 지금 FOA가 만약에 OA가 아니라면 지금 이게 어떤 실수가 나오고 지금 이거는 존재하지 않으니까 결국 이것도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OA에서 지금 F 합성 F가 미분 불가능할 거다. 그래서 F의 OA는 OA 라는 것을 추론을 해낼 수 있습니다. 예, 뭔가 마음에 들진 않지만 어쨌든 역시 그래프를 그리니까 상황 파악이 너무 잘 되죠. 이제 지금까지 했던 거를 잘 정돈해가지고 1-1번 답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거의 중복되는 것도 있는데 예, 빠르게 써보죠. 조건 3번에서 25gx-x제곱 곱하기 81gx 빼기 x제곱이 0이니까 마이너스 2a랑 2a 사이에서 gx는 25분의 x제곱 또는 gx는 81분의 x제곱. 그래서 아까 또 그 삼각부등식에 의해서 는 g의 2a 더하기 g의 마이너스 2a 보다 같거나 작을 텐데 g의 2a랑 g 마이너스 2a 값 중 적어도 하나가 81분의 4a 제곱인 경우 g2a 더하기 g-2a를 더해보면 25분의 4a 제곱 더하기 81분의 4a 제곱보다는 같거나 작을 텐데 이게 지금 10분의 3a 제곱보다는 작습니다.
그래갖고 조건의 모순이 됩니다. 따라서 G2A랑 G-2A가 모두 25분의 4a 제곱이라는 것을 알았죠. 그리고 아까 관찰에서도 했듯이 f의 9a-f의 5a가 10분의 3a 제곱보다 크려면은 f9a-f7a는 f7a 빼기 f5a 부호가 같아야 된다 얘기했었고, 그리고 또 조건에서 f'9a가 음수이므로 x는 2a의 왼쪽 근방에서 fx 더하기 7a는 f의 7a 마이너스 25분의 x제곱 이고, 지금 이 식을 기역식이로 하면 기역에 의해 x는 마이너스 2a의 오른쪽 근방에서 fx 플러스 7a는 f7a 더하기 25분의 x제곱. 그래서 fx 플러스 7a는 지금 이 범위에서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0에서 바뀌어야 된다 이거죠. 7a 플러스 25분의 x제곱이었다가 f7a 마이너스 25x제곱으로 바뀌는데 0에서 바뀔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f5a가 5a다라는 논리, 또 말로 써주면은 일단 x가 5a가 아닐 때는 f'x가 0이 되는 점이 없다. 그래서 만일 FOA가 5a가 아니면 f의 fx는 x는 5a에서 미분 불가능하다. 따라서 FOA는 5a다. 이 정도가 우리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설명이라는 거죠. 이 정도로 쓰고, 그러면 FOA가 원래 1번, 조건 1번식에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20KA 세제곱 더하기 10a인데 이게 5a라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KA 제곱은 4분의 1이다 라는 것까지 나왔고, 이제 남은 게 이거 했고 a제곱분의 FOA 마이너스 F10A 라서 F10A만 구하면 됩니다. FOA는 5A라고 나왔으니까. 그래서 F'9A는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25분의 4A인데 이게 지금 C라고 했으니까 F10A는 F9A 더하기 CA다. 그래서 다시 써보면 F9A 마이너스 F7A 더하기 F7A 빼기 FOA 더하기 FOA 마이너스 25분의 4a제곱 해서 마이너스 25분의 4a제곱 마이너스 25분의 4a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25분의 4a제곱을 해서 5a 마이너스 25분의 12a제곱입니다. 그래서 F5a-F10a는 나누기 a제곱은 a제곱분의 5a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25분의 12a 제곱 해서 25분의 12가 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나머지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